리프팅 펌을 풀 때 이렇게 왼쪽으로 밀면 됩니다. 자, 밀면 보이죠? 뿌리 살아있는 거. 자, 지금 머리카락이 이렇게 약하고 조금 섬세하게 해야 되실 분들은 2호로 이렇게 지금 뿌리에 힘주고, 요 힘 보이시죠? 요런 힘. 지금 본플렉스 손상모 4.5로만 지금 뿌리 들어갔습니다. 펌제가 좋으면 여기에 데미지를 안 줍니다. 손상을 주지 않습니다. 근데 펌제가 나쁘면, 아니면 펌제가 강하다든가 알칼리가 높다든가 그러면 머리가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자, 지금 보이시죠? 포지션. 네, 이겁니다. 이게 지금 제가 4년 동안의 노하우입니다. 네, 올라옵니다. 탱글탱글하게.